아, 전진후? 아니, 그 후진 게이트는 제가 그때 진짜 몸 아파가지고 빨리 끝내고 싶은데 프로브 늦게 나가가지고 후진 게이트 한 거였어요. 그때 몸, 몸이 진짜 안 좋았거든. 그날. 맞아, 구구를 생각했는데 내가 진짜 그때 상태가 안 좋았어. 프로브 나가는 걸 까먹고 구구를 하려고 했는데. 난수 오빠 불쌍하, 불쌍하다. 괜히 스트레스 받았을까봐 걱정했어. 여러분, 근데 제이피엘 이제 곧 시작하지 않나요? 제가 오늘 제이피엘 저도 보고 싶어가지고. 오늘 누구였지? 씨나인이랑 흑화댐이었나? 늪지대였나? 아, 늪지대 맞지? 음. 오늘 그거 보려고 왔어. 그거 보고 저희가 무슨 이 부, 이 부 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원래 오늘 방송 켤까 하다가 켰어. 아, 라이츄 오빠 바- hi. 오빠 어제 풍 쏴주시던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나 그거 어제 몇 명한테 방송을 해야 되냐? 그거 니카니 방송에서 또 그거 봐야 되네. 아, 부검 가야겠다, 부검. 다시 보기 보고 부검해야겠다. 아, 근데 좀 생각보다 어제 많이, 많이 해주시던데. 한 네다섯 명, 어, 다여섯 명이라고? 아, 아, 나 방셀 밀린 거 마, 많은.
하루가 가는 소리를 들어 너 없는 세상 속에 달이 저물고 해가 뜨는 서러움, 한 날도 한시도 못 살 것 같더니 그저 이렇게 그리워하는
방셀 아직도 밀린 거 많아. 그니까 내 말이.
사랑 어디서부터 잊어갈까.
그니까요. 꽤 많았어. 어제 나 요즘에 그냥 갬방을 그렇게 많이 못 해가지고 많이 안 해주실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시, 스접한다는 소리 많이 저번에 한번 해가지고 그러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스접하면은 뭐 방송을 하게 되면 소통 방송밖에 못할 것 같은 게 일단은 마우스 쓰는 손이 여기를 좀 깁스를 좀 하고 있을까 하- 해가지고 니칸이가 나 방접한다고 했어? 나 방접 아니라 스접인데. 이 씨발 새끼. 내가 말까지 했는데? 뭐 한다고까지? 아니야! 나 니칸한테 말했어. 야, 니칸아, 너 여기 방송에 있냐? 이 개새끼야? 너 왜 나 방접한다고 그랬어? 나 스접한다고 그랬잖아. 이 새끼. 아, 이게 씨발 부천식 날조인가? 이게 무슨 일이지?
잊어갈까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. 네 말투 네 표정
그러니까 이게 제가 방송을 거의 삼 년 정도 했는데 방, 방송 삼 년, 휴방이 한 반년 넘을 듯? 뭐 이 개월, 한 달 이렇게 쉰 거 너무 많아서. 그리고 한 팔 개월 정도 다크에덴 모바일판 있었고 칠 개월인가? 스타를 이 년밖에 못했나 봐. 야, 이 년밖에 못했나 봐, 진짜 스타를. 내가 어제 나는 왜 스타를 그렇게 했는데 그거밖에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손목이 안 좋지? 스타 평생 한 사람들도 손목 안 나가시는 분들 많던데. 근데 내가 이 소리를 현재한테 말하니까 현재가 자세를 바꿔야 된다고 계속 그러는 거야. 내가 자세가 너무 안 좋대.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팔꿈치 있잖아요, 여러분. 여기 이거를 여기 책상 쪽에다가 지지해가지고 안쪽에서 해야 되는데 내가 이쪽 팔꿈치를 떼고서는 이쪽에다가 대고 하고 하니까 이게 손목이 안 좋아지는 거라고 그러는 거야. 어, 그니까 그 소리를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거 이거 있잖아. 이게 미용 오빠가 예전에 내가 손목 안 좋다고 하니까 이거를 사주셨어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대고 하거든요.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 이걸로 이거 말고 손목을 안에 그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변피셜, 그러니까 아 여러분 변피셜, 변피셜 팔꿈치를 안쪽에 넣어놓고 해야 팔목, 손목이 안 나간다. 어, 네모동 오빠! 아이고, 오빠 감사합니다. 아니, 그, 이긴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이겼네요. 근데 저는 이제 이거 못 이기면 이길 사람 진짜 없, 진짜 진짜 없다. 판단. 열심히 했어요. 아! 도전 미션 날라가서 그 기분 안 좋아지셨다고요? 저희 처음 먹었, 저희, 저희 거의 도전 미션으로 오십만 개 날렸어요. 오빠 좀 봐주세요. 어, 봉실이야. 제 전용 면도기 해준 봉실이 반갑다. 그니까 모르겠어. 그냥 그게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? 봉실아? 이게 별 문제 없다고 생각했는데 변현제 말로는 그거 자체가 손목에 무리 갈 수 있다고 안 좋, 안 좋은 자세래, 그게. 그게 좋지 않은 자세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와, 그것 원래 원래 전에 내가 처음에 손목 안 좋다고 했을 때 현재가 분명히 내가 그 자세를 이렇게 바꾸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. 이게 손목을 안쪽으로 넣어서 하는 게 나는 익숙하지가 않아. 이, 이렇게 해야 돼. 그러니까 좀 저는 좀 이렇게 기대고 뒤에 기대고 하는 편인데 이렇게 손을 넣으려면 이렇게 당겨서 그냥 등이 떼져서 해야 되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. 그래서 이거 못 고쳤어, 결국에. 못 고쳤는데. 아, 저요? 저 잘 모르겠어요. 잠깐만요. 한번 볼까요? 순위가 나오나? 제이피엘 거기 홈페이지에서? 여러분? 어디서 봐야 되지, 이거? 아, 원래 백칠십삼이었는데 백사십이 됐다고? 아, 이게 전체가 안 나오네? <clears throat> 아, 이게 팀순위네. 알겠다.
봉실이는 심지어 비제이, 비제이도 해가지고. 아, 내가 봉실이를 까먹은 거야, 중간에. 야, 이거 전체가 안 보이나?